사건의 사업 규모를 저희들이 추산해 봤습니다. 예, 대장동 예, 성남의 뜰은 토지만 매각해서 수익을 올렸고, 이 토지를 아파트 단지를 매각해서 수익을 또 다른 업체들이 얻었습니다. 그래서 그 매출 규모가 오조 원 내지 칠조 원에 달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수익이 일조 오천억 이상이 나게 돼 있는 것을 이걸 불법적으로 어, 이 우선협상 대상자를 선정할 때는 수익을 많이 준 업체를 점수를 많이 주게 되어 있습니다. 가령 저희들이 이번에 저희들이 이 대단히 중요한 항목인데요. 대장동하고 비교되는 항목입니다. 여기에 보면은 에, 대체로 지방도시공사들이 이 민간 사업자하고 사업을 할 때는 이러한 수익을 얼마 줄 거냐를 점수로 해서 우선협상 대상자를 선정하게 되는 것입니다. 기본적으로 금융기관들을 우선협상 대상자로 선정하기 때문에 성남, 하남 어, 위례지역을 개발한 하남도시공사는 어, 수익의 팔십 퍼센트를 줄 때 백이십 점을 주고 높은 점수를 줘서 결국은 그런 업체를 선정해서 많은 이득을 얻었는데, 위례지구 어, 성남에서 시행한 것은 오십 퍼센트를 목표로 했습니다. 그래서 이 성남을 통해서 위례지역을 통해서 약 백육십칠, 팔억의 이자를 받아냈지 않습니까? 이 이자가 원래 에, 푸른 미래 프로젝트를 통해서 미래 자산, 미래 자산을 통해서 나무, 정영학, 어, 그 다음에 정재찬에게 돌아가야 될 텐데 이것을 차명으로 해줬다. 그래서 이 자금의 출, 돈의 출처를 반드시 규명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런데 어, 이 사건 이후에 벌어진 대장동 사건에는 아예 수익을 어, 넣지 않았습니다. 수익을 넣지 않고 천팔백이십이억을 어, 주는 업체를 칠십 점 주는데 어떤 업체든지 당연히 이, 이 칠십 점을 업도합니다. 그래서 핵심적인 조항은 이익 조항을 삭제했다는 것입니다. 어, <clears throat>